그래서 이 회사 유비테크가 2025년에 연간 총 주문을 받은 양 자체가 13억 위엔입니다. 우리 돈으로 하게 되면은 한 2,600억에서 3천억 원 조금 안 되는 그런 수준인데, 그 주문 금액보다 사실 더 눈길을 끄는 것은 이 주문들이 모두 다 산업용 현장으로 들어간다는, 즉 중국 로봇 산업의 최근에 자금 조달 규모는 한국 돈으로 8조 원이 넘게 이쪽으로 돈이 투입이 되고 있는데, 이걸 종합하면 무슨 말씀이냐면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발전이 북미 지역, 특히 미국을 훨씬 더 능가하고 있구나. 예, 안녕하십니까. 상하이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특히 대표 휴머노이드 로봇 상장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유비테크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주가는 조금 부진하지요. 이렇게 쭉 빠졌었는데, 하지만 이 회사의 로봇의 주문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단일 계약으로서 2억 6천만 RMB, 우리 돈으로 500억 원이 넘는 단일 계약으로서는 글로벌 최고 기록을 또 이 회사가 갈아치웠었습니다. 조금 더 상세히 말씀드리면 최근에 한 달 동안에 장시라든가 광시 또는 스추안성 등의 중국의 지방정부에서 이 회사에 계약을 집어넣은 것이 대략적으로 5억 6천만 RMB 정도가 됩니다. 정말 큰 계약이었는데 이것을 다 싹쓸이를 했고, 그래서 이 회사 유비테크가 2025년에 연간 총 주문을 받은 양 자체가 13억 위엔입니다. 우리 돈으로 하게 되면은 한 2,600억에서 3천억 원 조금 안 되는 그런 수준인데, 그 주문 금액보다 사실 더 눈길을 끄는 것은 이 주문들이 모두 다 소형 로봇, 그리고 연구소로 들어가는 그런 로봇이 아니라 산업용 현장으로 들어간다는, 즉 이 회사의 대표적인 모델, 산업용 모델인 워커 S 시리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지금 이 회사가 많은 주문을 받고 있고, 지금 보시는 사진은 유비테크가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그 모양을 전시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이시는 것이 전부 다 유비테크의 워커 S 시리즈입니다. 이 유비테크는 금년에는 연 한 500대 인도를 목표로 하는데 실제 생산 능력은 1000대가 넘습니다. 그리고 내년도에는 약 5000대 정도를 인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 그래서 본격적으로 확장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내후년 2027년에는 10,000대까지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용의 대량 생산 프로세스로 접어들고 있는 첫 번째 회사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것이 시사점입니다. 그러면 과연 이 워커 S 시리즈를 사는 고객들은 누구일까요? 어떤 고객들이 도대체 이렇게 대형의 주문을 집어넣고 있는 것일까요? 아까 잠깐 말씀드린 대로 공공의 영역이 있고 또 하나는 기업이 사고 있습니다. 먼저 기업이 사는 그 고객들은 휴머노이드의 최적의 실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자동차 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현재까지 9건 정도의 주요 세부 주문 중에서 최소한 4건이 자동차 제조와 관련되고 또 수출 내지는 스마트 물류 회사들입니다. 다 자동차 회사에 관련된 것인데 회사 이름으로는 지리자동차라든가 또 폭스바겐, BYD, 아우디 이런 쪽입니다. 이런 유명 기업들이 1단계 실습을 자기들 공장에서 완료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왜 자동차 산업일까요? 첫 번째로 자동차 산업 자체는 이미 인간을 위해서 다 설계가 끝나 있는 대형 공장이죠. 그래서 인간의 형태를 가진 휴머노이드 로봇이 별도의 개조가 필요 없이 바로 투입돼서 현지에서 일을 하면 됩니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공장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최종 조립 라인 같은 경우는 그 해야 될 미션 또는 임무가 고도로 반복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공정도 고도화되어 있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최적화의 시험의 최적의 무대가 되는 것입니다. 유비테크는 이런 실습을 통해서 로봇을 단일 자율 로봇에서 군집으로도 움직임이 가능한, 그걸 이제 군집 지능 로봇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것으로 진화시키고 있는 그런 기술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공고객인데, 이것은 당연히 정책이 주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3개월 동안 체결된 4건의 억대가 넘는 그런 대형 주문은 모두 다 공공 영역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지방정부였겠죠. 지방정부가 주도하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데이터 수집 내지는 데이터 센터, 훈련장 이런 것들을 구축하겠다는 프로젝트와 상당히 관련이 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하드웨어의 싸움은 결국 소프트웨어에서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결국은 모든 것은 하드웨어를 가지고 수집한 그런 데이터에서 그것을 누가 더 잘 활용을 하느냐, 누가 더 generalize, 범용화를 하느냐, 이런 싸움이 될 텐데, 중국 중앙정부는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을 전략신흥사업으로 지정을 하고 강력하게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정책의 결과가 지방에서 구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베이징, 상하이, 후베이 등 지역별로 혁신을 추구하는 그런 플랫폼 회사들이 설립이 되면서 이들이 유비테크 같은 선두 기업의 완성 로봇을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그런 로봇 생태계, 특히 이 데이터를 수집하는 그런 생태계를 구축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 주문은 항만이라든가 순찰, 물류, 산업시설 이런 쪽에 들어가는 공공서비스에 투입이 되는 그런 회사들입니다. 물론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의 열기는 산업계를 넘어서 자본시장으로도 퍼지고 있습니다. 자본시장이 뜨거워지고 있었고 잠깐 식었다가 다시 또 관심을 받고 있죠.
휴머노이드 로봇은 유비테크를 1호로 해서 지금 현재 유비테크의 시가총액이 584억 위엔입니다. 오늘 날짜로. 그런데 이 584억에 달하는 시가총액이지만 자본시장은 항상 새로운 스타를 원합니다. 즉 중국 로봇 산업의 최근의 자금 조달 규모는 금년 9월 말까지로 봤을 때 거의 400억 위엔에 달합니다. 한국 돈으로 8조 원이 넘게 이쪽으로 돈이 투입이 되고 있는데, 이 규모는 거의 작년의 연간 규모의 2배 가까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항저우의 유니트리 로봇이죠. 제가 항상 가기도 하고 또 영상으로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이 회사는 130여일 만에 IPO의 절차를 완료하고 조만간 A주에 상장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션전의 또 하나의 혁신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르어쥐라고 하는 로봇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도 pre-IPO 투자를 받아서 A주에 상장 등록을 이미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가장 테슬라에 대응할 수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는 상하이의 에지봇, 즈위엔 로봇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역시 제가 누차 말씀드린 화웨이의 천재 소년이 만든 이 기업은 얼마 전에 샹웨이신 재료라고 하는 회사를 M&A를 했죠. 그런데 회사를 backdoor listing으로 해서 샹웨이 신차이를 M&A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지봇 자체를 홍콩에 IPO 하려고 하는 그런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모회사, 자회사 다 상장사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었던 놀라운 catwalking을 실현을 했던 아이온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 아이온의 회사가 샤오펑이 있는데, 이 회사는 내년 말에는 대규모 양산을 하겠다고 공언을 했지요. 물론 될지 안 될지는 봐야 됩니다. 그것과는 별개지만은 션전의 상장회사인 리신징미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얼마 전에 골드만삭스라든가 블랙록 등 200개가 넘는 국내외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해서 기업 설명회를 했었는데, 이 회사가 설명회에서 3,000대가 넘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출하할 계획이며, 이 3,000대는 100% 외부 고객에게 다 인도가 될 것이다. 물론 소유권도 외부 고객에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굉장히 그때 좀 놀라웠던 것은 이 리쉰징미는 정밀기계공업 회사로서 로봇 쪽에는 일부 부품 내지 액추에이터 이런 거를 갖다 제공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거를 완제품으로 조립을 해서 고객사에 다 넘긴다는 얘기를 했을 때 이 회사도 또 하나의 표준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배터리라든가 일부 관절의 모듈이라든가 액추에이터 이런 거는 다 이 회사가 만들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종합하면 무슨 말씀이냐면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발전이 북미 지역, 특히 미국을 훨씬 더 능가하고 있구나, 적어도 양산하는 데 있어서는 훨씬 더 앞서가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그런 기업 설명회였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또 하나 브레이크를 잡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중국의 NDRC라는 조직이 있죠.
국가발전개혁위원회입니다. 약자로 이제 발개위라 그러는데, 이 NDRC에서 이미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회사가 150개를 넘어서고 있다 그러면서 혁신도 좋은데 비슷한 제품들이 동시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과열에 주의해야 된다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 당국이 중국에서 항상 제기되고 있는 문제, 과잉 생산력의 고질적인 문제를 정부 당국이 이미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그래서 이미 거의 150개가 넘어가고 있다고 얘기되고 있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회사의 전기차보다 훨씬 더 빠른 구조조정 내지는 이합집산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또 금년 기준으로 해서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장 규모는 한 80억 위엔이 넘어갑니다. 이 규모만 봤을 때도 globally 규모의 거의 50%를 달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좀 가격은 조금 여전히 높습니다. 미국보다 훨씬 싸지만 그래도 공장으로 들어가기에는 아직 좀 비싸다 이런 생각이 있고, 거기다가 그런 반면에 가용 가능한 사용성은 좀 부족하지 않느냐 이런 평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로봇이 실제로 공장을 넘어서 가정으로 우리 생활 속으로 들어오기까지는 최소한 5년 내지 그 이상 8년, 10년은 걸리지 않겠냐. 그 정도는 기술 축적을 하고 가격도 더 떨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당분간은 산업용으로 쓰이는 애들, 예를 들어 유비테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업용으로 많이 팔렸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자동차 공장이라든가 또는 조립제라든가 물류센터라든가 이런 쪽 다양한 산업 현장으로 들어가든가 아니면 공공행정 서비스, 전시장 내지는 순찰하는데 휴머노이드 로봇이 많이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이런 수요 확대가 양산을 시작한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들의 최우선 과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유비테크의 hot swap이라고 하는 이 기술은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이 제가 찍었던 영상이고, 얘는 두 개의 배터리를 등 뒤에서 직접 빼서 갈아 끼우는 이 3분을 제외하면은 8시간 곱하기 3에서 24시간을 풀로 가동하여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산업 현장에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중에서 유비테크를 선택하고 있는, 쉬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hot swap, 이 배터리를 스스로 갈아 끼우는, 그래서 충전을 하고 다시 갈아 끼우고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더 좋아하면서도 아직은 많은 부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 그것이 휴머노이드 로봇 회사, 우리나라는 더 말할 것도 없겠죠. 근데 중국에서조차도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자본시장은 이것을 믿고 있는 분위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